올린이들의 뷰티랩에 팍팍 올려줄 올영 트렌드! 겨울에 까칠해진 입술 뜯지 말고 바르자! 올리브영 보습 립밤 top five! 올라미도 궁금해서 준비한 데이터니까 신뢰도 삼천 퍼센트지 찬바람보다 무서운 입술 건조 완벽 대비! 지금부터 시작할게! 앵두 같은 내 입술, 매 순간 예쁜 입술의 정석! 바세린을 빼놓으면 섭하지! 파우치 안에 쏙 들어가는 미니멀한 사이즈에 바르는 순간 입술은 촉촉! 올라미도 바세린 쓰고 있다? 촉촉한 입술을 위해 히말라야 립밤 당근 당근 쫀쫀 산뜻 가벼운 발림성으로 무장! 똑소리 나는 올린이들 입술 뜯다가 피맛 보지 말고 히말라야로 미리미리 보습 예약하자. 여기서 문제! 자연유래 착한 성분으로 입술 건조 잡아주는 립밤은 버츠비! 정답입니다. 연약하게 갈라지는 입술도 촉촉하게 감싸주는 찐 케어력! 올영에서 가장 잘나가는 향은 상큼한 자몽향이래. 올라미도 안 바를 순 없지. 히 독보적인 수분감으로 립밤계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주 요물스러운 이템 유리아쥬! 이리저리 트고 갈라진 입술에 수분 꽉꽉 채워주기, 촉촉함으로 입술에 생기를 더해줄 유리아쥬! 아주 나이스! 올리브영 립케어 보습 립밤 대망의 일 위는 수분으로는 모두가 고개를 끄덕끄덕 인정하는 바 바이오더마! 저자극으로 들뜬 각질은 날리고 입술은 촉촉하고 탄력있게.
국민 립밤 할만한데?
오늘부터 올라미 매력 포인트는 입술! 올라미가 칼바람을 뚫고 준비한 올리브영 보습 립밤 top five! 캡처는 무한정, 공유는 무한의정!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가 올영을 덕질하는 그날까지 올영 트렌드는 새해에도 쭉 계속될 거야. 필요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